현대에 있어서 자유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라고 흔히 이야기합니다. 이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는 너도 옳고 나도 옳다. 그러니까 우리 서로를 존중하자. 너의 생각을 내가 존중해줄게. 그만큼 너 또한 나를 존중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이런 철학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자유를 극도로 중요시하는 그런 사회인 것이죠. 그래서 취향 존중이라는 용어가 나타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든 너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 그것을 존중해주고 그걸 인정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흔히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고등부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아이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 그것 중에 하나는 부모님이 시키는 인생이 아니라 너가 좋아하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우리 아이들이 듣고 싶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고등학생쯤이 되면은 반쯤 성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선택하기를 원합니다. 이전까지는 부모님의 손길이 많이 탑니다. 부모님이 너 이렇게 해야 돼 하면은 그걸 그대로 했었고, 너는 이러면 안 돼 라고 하면은 그것을 안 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머리가 커서 이제 반항하기 시작합니다. 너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아, 나 싫어요. 나 이게 더 좋은데요. 이렇게 하면서 스스로 선택하기를 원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져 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등부 아이들 한켠에는 이런 상처가 참 많습니다. 왜 내 인생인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지? 왜 부모님은 나의 생각을 이해해주지 못하고 왜 그렇게 하라고만 그렇게 이야기하고 강요하는 거지? 내 이야기를 안 들어주네 라고 하면서 하나의 상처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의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자유일 것입니다. 내가 선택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자유. 내가 부모님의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자유를 이 아이들은 원하는 것이지요. 어쩌면 인류는 자유를 얻기 위한 투쟁을 반복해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부터 자유롭기를 원합니다. 뭐 날마다 일을 하면서 살아나가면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치열하게 싫어도 버티고 우리 가족을 위해서 버티고 살았었던 인생을 벗어나고 싶은 그런 감정들을 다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폭력으로부터 자유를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강한 힘을 가져야 됩니다. 누가 나를 폭력을 행사할 때 그것을 방어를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기를 원해서 그래서 국력을 키웁니다. 여러 가지 전투기부터 시작해서 미사일을 하나하나 만듭니다. 북한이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경제적인 어떤 이득을 위해서 계속해서 핵무기를 개발하고 미사일을 폭격하기도 하며 여러 가지 수단을 동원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자유를 갈망하는 그런 인생을 반복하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할 때 행복하다고 느끼고, 그리고 강제로 주는 것을 먹을 때보다는 내가 먹고 싶은 것을 골라 먹을 때 행복하다고 느끼고, 이것의 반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완벽한 자유란 없습니다. 자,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모든 자유에는 반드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자유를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조금 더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직전에 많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사고 싶은 거 다 사야 돼. <laughs> 그렇죠? 그리고 결혼하고 싶은, 아, 결혼하기 전에 그 해보고 싶은 거 다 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말 앞에는 어떤 말이 생략된 것입니까? 결혼하면 넌 이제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 돼. 너가 가지고 싶은 것을 마음껏 살 수 없는 상태가 되고, 그리고 하고 싶은 것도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아질 거야. 그러니까 그런 자유를 박탈당하기 전에 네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라. 뭐 어느 정도 공감이 됩니다. 결혼을 하고 나니까 제가 열심히 받은 돈 가지고 쓰고 싶어도 쓰지 못합니다. 제 돈이 제 돈이 아닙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제가 불행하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이전에 제 돈 가지고 제가 살 수, 사고 싶었던 거 샀었던 그 자유가 박탈되니까 이제는 다른 자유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친구들이랑 놀다가 힘들면은 가정을 핑계대고 일찍 돌아올 수 있습니다. 친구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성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자유롭습니다. 그 이전에는 이제 좀 힘들지만은 그러나 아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또 마음에 들지 않는 여자로부터 들어오는 대시들, 거기서 자유롭습니다. 이제 유부남이니까요. 이거는 아마 우리 교역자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아니 우리 성도님들 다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다 잘생기시고 이쁘셨기 때문에 아마 왕년에 날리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쓸데없는 그런 이성의 대시 안 받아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 자유가 우리들에게 다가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떤 자유를 얻기 시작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자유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내 멋대로 살고 싶다, 그것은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완벽한 자유는 이 세상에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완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을까라는 질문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이런 고민은 의미 없는 그런 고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고민해야 됩니다. 어떤 자유가 더 중요하며 더 참된 자유를 가져오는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자유가 더 중요하며 더 참된 자유를 가져오는가? 오늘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고민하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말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뭐 쉽게 생각하자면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쉼없이 제자들에게 혹은 유대인들, 이방인들에게 여러 가지 비유로 혹은 여러 가지 치유하시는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무엇을 가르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본인이 너희들이 기다려오던 메시아다. 너희들을 구원할 구원자가 바로 나다라는 것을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가르치시고 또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나가는 삶인지 하나하나 잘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을 내 말에 거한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조금은 부족합니다. 그 말에 거한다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다라는 것을 조금은 더 넘어섭니다. 말, 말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하면 떠오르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에서 삼 절입니다. 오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말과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에 등장한 말씀 같은 원어입니다. 로고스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위일체의 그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에 거한다라는 것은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영광과 함께하고 그리고 또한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나누어지고 있다. 예수님의 소속이 되어진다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지요. 바로 이런 자를 예수님은 참된 제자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참된 제자가 된 자는 진리를 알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라. 아멘. 왜냐하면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육신하시면서 이 땅 가운데 그 진리를 들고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지고 온 이 진리 또한 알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라는 것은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으로 인정하고 또한 받아들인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또 한 가지 질문이 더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진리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진리를 알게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본문에는 그 진리가 자유롭게 해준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진리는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을 가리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구원을 시작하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신 분 또한 하나님이시고 또한 성령님을 통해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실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복음인 것이지요. 복음. 예수 그리스도, 그 중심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온 그 구원, 그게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리고 그게 어떻게 우리들에게 작동하고 있는 것인지, 이 모든 것을 다 통합한 그 복음이 바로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알고 있는 자가, 그리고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되는 사람이 곧 자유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들은 이런 예수님의 말에 반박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이미 한 번도 종이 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십니다. 아니다, 너희들은 죄의 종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말한 자유는 이 죄의 종에서부터 벗어나는 자유를 이야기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예수님께 묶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들, 정욕대로 살아나가던 그 모든 자유를 스스로 박탈하고 예수님께 나를 구속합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말 안에 거한다는 의미인데, 바로 이것이 역설적이게 우리에게 자유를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어디로부터의 자유입니까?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제가 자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완벽한 자유는 없다라고요. 어떠한 자유를 하나를 얻기 위해서는 포기해야 되는 자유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자유가 더 중요하고 더 참된 자유를 가지고 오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고 답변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미 본문에는 다 답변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자유가 가장 중요하느냐? 죄악으로부터의 자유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참된 해방을 가져오냐? 왜 참된 자유를 이것이 가지고 오느냐? 우리의 모든 문제는 죄악됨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유를 통해서 우리가 행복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경제적 자유, 아니면 질병으로부터의 자유, 그런 것들을 꿈꿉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세상이 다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마음먹은 대로 그 자유로움 속에서 그냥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원하면은 저희 북한 땅에도 가보고 아니면 미국 땅에도 가보고 하는 그 수없이 많은 자유를 원하고 갈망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진실된 해방이 없고 진실된 행복이 없습니다. 어디에만 있느냐? 죄로부터의 해방에서만 있습니다. 죄에서부터 자유로워야 됩니다. 솔직히 뭐 북한 땅에 가고 뭐 미국 땅에 가고 뭐 하와이에서 일 년 내내 살아보고 뭐 이런 것들은 돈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인간이 어떻게든 발버둥 치고 능력이 있으면은 그것은 우리가 해소할 수 있는 자유로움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절대로 해소하지 못하는 자유가 있다면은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가장 불안에 떨고 그리고 가장 불안하다, 아, 그 불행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언제냐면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죽음이 우리 코앞에 닥쳤을 때 아닙니까? 거기서부터 우리가 자, 그 해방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의 자유를 구속시키면은, 그러면은 그 죽음으로부터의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께 묶어야 됩니다. 본문의 표현대로 하자면은 예수님의 말에 거하는 것. 세상은 기독교를 굉장히 독선적이고 자신들의 자유를 침해하는 그런 해악된 존재라고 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헌법에 모든 국민은 종교를 선택할 권리가 있다고 선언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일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종교는 잘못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다른 종교 믿는 것은 우상섬김, 곧 죄라고 우리는 선포해야 될 의무가 있는 자들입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우리는 드러내야 되지 않습니까? 다른 신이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현대에서 이야기하는 그 취향 존중, 그게 불가능한 겁니다. 나는 불교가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반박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의 그 종교적 자유를 빼앗는 존재들이 되어집니다. 너는 그 종교를 선택하면 안 돼. 딱 한 길밖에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요. 그러나 생각해보면 우리는 그들을 도와주는 일 아닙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굉장히 독선적인 사람으로 읽혀지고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핍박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된 자유를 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또한 우리의 많은 자유를 박탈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나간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들의 자유를 구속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말에 놀 수 있는 자유를, 가장 대표적인 건 이겁니다. 주말에 못 놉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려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기도도 해야 되고요. 너무나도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뭐 직장 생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를 하다가 주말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기 위해서 모이는 그 순간에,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주말에 쉬고 또한 여행 가는 그런 자유를 박탈합니다. 스스로요. 어, 제, 저 또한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제가 벌써 어느덧 결혼한 지 일 년하고도 이 개월 조금 더 지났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지요. <laughs> 결혼한다고 이 자리에 서가지고 이 말씀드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 네, 벌써 그렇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이 일 년 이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제가 곰곰하게 생각을 해봤더니 제 아내와 데이트를 한 시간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정말 적었습니다. 손에 꼽습니다. 열 번도 채 되지 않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 데이트, 그것도 힘들었던 겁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사역자였기 때문에 주말에 와서 교회를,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해야 됐고, 근데 제 아내는 또 월요일부터 출근을 해서 공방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도저히 시간이 남는 시간이 없었던 겁니다. 그나마 뭐 명절 때 잠깐 하루 정도 시간 내가지고 데이트 잠깐, 그 정도밖에 없었던 겁니다. 신혼이니까 얼마나 데이트를 하고 싶겠습니까? 제 아내에게 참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아 근데 이런 경험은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충분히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가족여행을 가고 싶은데 주말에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못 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평일에는 직장이 있으니까 쉽게 못 움직이고 그래서 망설여지는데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는 게. 그리고 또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라고 또한 원수를 용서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원수 덩어리들을 용서하고 싶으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히 저도 그렇습니다. 용서할 용기가 있다면 용서하지 않을 자유도 있는 거 아닙니까? 내 마음인데 내가 자유롭게 용서하고 아니고를 내가 판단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기를 용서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용서를 넘어서서 사랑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마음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내 자유가 없는 겁니다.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는 것 또한 나에겐 선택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해야 되고 이런 인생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참 우리에게는 얼마나 숨막히고 또한 자유가 없는 것 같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박탈된 자유들로부터 얻는 자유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죄에서부터의 자유입니다. 죽음에서부터의 자유입니다. 우리에게 이 자유를 포기만 하면은 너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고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자유권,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시는 겁니다. 아마 그런 이렇게 말은 쉽지만은 또한 어려운 거 아실 겁니다. 무거운 짐이지요. 그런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보이십니까? 나의 멍에를 메고. 똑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나의 말에 거하며. 그러면은 뭐라고 하냐? 우리들의 마음에 쉼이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참된 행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걸 드리는, 나의 자유를 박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그 삶, 거, 그거는 그 멍에는 너무나 쉽고 또한 가벼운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과의 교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말에 거한다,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인격적인 교제. 예수님의 그 인격적인 교제가 함께한다는 것. 그러니까 거의 연애하듯이 결혼 생활하듯이 예수님과의 동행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이라면 어떨까요? 내 자유를 포기하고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건 너무 당연하고 쉬운 일일 것입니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눈이 가고 그대로 하기를 원해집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싶어집니다. 내가 조금은 힘들더라도 상대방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충분하다고 여기며 그것을 무거운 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너무 쉬운 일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저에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 아내가 딸기가 먹고 싶다고 거의 한 달 전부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트를 가던가 아니면 주변에 찾아보면은 그 딸기 쬐끄만 한 팩이 뭐 이만 원 막 이런 겁니다. 너무 비싼 겁니다. 좀 싸더라도 막 만 팔천 원 막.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무 미안했는데 이거면 솔직히 치킨 한 마리 아니냐. <laughs> 그래서 딜을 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딸기 대신에 우리 치킨 먹자 이러면서 딸기를 안 사줬습니다. 참 미안한데, 그러다가 엊그제였지요. 월요일 날 샐러드를 해먹고 싶다고 시장에 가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양배추도 사고 파프리카도 사고 그러면서 할 겸, 근데 거기 갔더니 딸기가 한 팩에 팔천 원짜리가 있는 겁니다. 어, 이거다. 너, 너 예전부터 먹고 싶었지? 이거 사줄게. 빨리 사자 하고서 제가 사가지고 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신나가지고 하는데 아내가 그 딸기를 씻어서 딱 오고 그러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너무 미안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아내가 딸기를 씻는 그 순간부터 흥얼거리는 그 웃는 환한 표정을 보니까 차마 내가 그걸 못 뺏어 먹겠는 겁니다. 저도 딸기 물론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하는데, 그리고 저 그 딸기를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저에게 또한 있지 않습니까? 제가 돈 주고 샀는데. 그렇죠. 근데 그 아내의 그 환한 표정을 보니까 차마 못 건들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그 딸기를 먹을 수 있는 자유를 포기했습니다. 사실 이런 겁니다. 예수님과의 그 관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때로는 숨막힐 수 있습니다. 자유가 억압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힘겨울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해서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은 그 자유롭지 않은 그 순간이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로운 순간이 되어집니다. 제가 그 딸기를 포기하여서 아내의 얼굴이 더더욱 환해졌듯이 그런 모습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들어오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을 예수님은 먼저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신분이십니까? 태초부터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함께 하신 분, 이 세상의 주권자이시며 주인이신 분, 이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가장 뛰어난 지혜와 능력을 가지신 그분께서 스스로의 자유를 박탈하셔서 이 세상 가운데 내려오셨습니다. 성육신하셨습니다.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인간의 몸을 입은 그 순간이. 그리고 그분은 조롱당할 이유도 없으신 분이었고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실 이유도 없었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자기의 자유로움대로 선택했다면 십자가에 달릴 일도 없었을 것이고 그냥 그만한 능력이 계시니까요. 조롱받을 이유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들의 죄악된 그 모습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죽음을 없애주기를 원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우리가 그것 때문에 고통받는 그 마음을 알아셔서 자신의 그 자유를 포기하시고 십자가에 안 달릴 수 있는 자유, 굳이 이 세상 가운데 안 내려와도 되는 그런 자유를 포기하시고 이 세상 가운데 내려오셔서 그 못에 박혀, 그 얼마 되도 않는 그 못에 박혀 죽으셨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사랑을 보이신 겁니다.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고 우리를 자유롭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또한 이런 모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하고자 했었던 그 모든 자유를 포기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이 바라시는 대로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매인 자, 그리스도의 종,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내가 바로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고백했듯이 우리 또한 종된 모습으로 자유를 포기하고 우리들을 주인 되신 예수님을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 영원한 생명, 그리고 죄로부터의 자유함이 있습니다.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자유로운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완벽한 자유는 없습니다. 어느 하나의 자유를 얻었다면 다른 자유 하나를 포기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자유는 존재하고 더 행복해하게 하는 그런 자유 또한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선택할 때인 것 같습니다. 나의 자유를 포기하고 예수님께 매여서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을 것인지, 아니면 죄로부터의 자유를 포기하고 내 자유를 붙들다가 죽음에 이를 것인지를 말입니다. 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 나의 자유를 포기하고 예수님께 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죄로부터의 자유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께 매여 있는 이 삶을 가볍고 쉬운 삶으로 여기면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나가는 우리 신광교회 모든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